네, 안녕하세요. 9월 8일 수요일 크립토 모닝입니다. 저는 소피고요. 오늘 방송은 제가 내일 일정이 또 이른 시간에 있는 관계로 조금 미리 올립니다. 자, 일단 지금 시간 밤 11시인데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시장 분위기 좋진 않습니다만 아침보단 나은 것 같아요. 일단 비트코인은 44,000달러까지 하락한 이후에 좀 등락을 거듭하다가 지금 현재는 46,000달러에 머물고 있고요. 아침에 제가 전해드렸을 때도 이 정도 가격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상황 이렇습니다. 5% 하락한 상황, 46,000달러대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 밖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등등 하락폭이 좀 큰 상황입니다. 자, 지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과연 누가 이렇게 하락세를 주도했는가인데 누가 팔았는가, 홀더는 확실히 아니다라는 그런 기사가 코인텔레그래프로부터 나왔네요. 사실 지금 2020년 3월에 코로나 처음 딱 발생을 했을 때 하락세와 또 비교를 하게 되는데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때와 비교가 될 만큼의 급락인데요. 여기서는 아침에 전해드렸듯이 레버리지, 그러니까 이 청산 때문에 더 도미노 효과로 하락을 한 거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은데 그 주체가 누구냐에 대해서는 지금 말들이 많죠. 여전히 많은데요. 윌리 우라는 사람이 분석을 해봤는데 이 코로나 때인 2020년 3월과 지금의 가장 큰 차이는 그때나 지금이나 deleveraging으로 인한 그런 폭락은 맞는데 그때는 투자자들이 팔고 나간 거고 이번에는 다르다, 미스테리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면 그 어떤 근거를 갖고 있는지 보면요. 2020년 3월에 그때 하락했을 때는 이렇게 가격이 일단 빠졌고 그리고 거래소에서의 유동성이 빠졌고 그리고 단기 투자자들도 줄었고 장기 투자자들마저도 줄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는 가격 내리고 거래소 활동 늘고 단기 투자자 늘고 그리고 장기 투자자들 조금 약간 미미하게 늘고 이런 상황이라서 이게 그때와는 상황이 다르다는 것이죠. 확실한 건 홀더는 아니다. 고래가 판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을 산 사람이 판 것 같다라는 그런 의견을 냈네요. 그리고 한 애널리스트는 투자자들의 활동이 지금 점점 늘고 있고 사실 buy the dip, 아까 엘살바도르 대통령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 만큼 투자자들의 활동도 늘고 있고 그만큼 레버리지 투기꾼들이 청산돼서 나갔으니까 이거는 건강한 청소다 <laughs> 이렇게 결론을 내린 그런 애널리스트도 있네요. 자, 그리고 엘살바도르는 얘기가 많죠. 엘살바도르가 딱 이거를 사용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폭락해서 뭐 힘든 하루를 시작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실제로 포브스 기사를 보니까요. 맥도날드에서 처음으로 비트코인 결제를 한 사례가 올라와 있고 이분이 맥도날드에 들어가서 비트코인으로 아침을 먹으려고 내가 비트코인으로 사겠다 했을 때 대답은 no라고 안 된다라고 들을 각오를 하고 갔는데 QR코드 찍더니 바로 이런 아침을 먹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laughs> 네, 이런 소식들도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 이렇게 비트코인 등 디지털 자산 하락을 이끌고 있는 그런 주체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아무래도 이 지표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2020년 3월 때와는 다르기도 하고 단기 투자자나 장기 투자자가 늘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시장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짚어드리고요. 일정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벌써 목요일이네요. 한 주 또 마무리하는 시점인데요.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